아칼리로 무너뜨릴 생각했던 상황에서 오리아나가 결국 no death라는 거.
그렇습니다.
와, 그리고
언제든
그리고 이거 또
와, 페이커!
하나 더 더블 kill.
라칸 완전 boosting 됐어요.
그러면 아칼리, 아칼리가 한번
예.
근데 이런 거라도.
그래, 와,
근데 이것도 아칼리
오!
안겨주는데요.
완벽하게 뛰어버렸고요.
예. 아니, 저기를
사실 티원 하면은 공격력으로 뭔가 대표되는 팀 중에 하나잖아요.
그렇죠.
와.
근데 수비력이
야!
상대 안방에 넘어갔어요.
그렇습니다.
어, 뒤에서 그래서 상대 집에서 때리고 있습니다.
예, 어, 어, 예, 그리고 우리가 밀어붙여줄게.
예.
길 열어줄게.
와, 이거
네 명 아웃.
그냥 들어가면 되죠?
예. 어, 그냥 삼육구 할 수 있는 게 있나요 여기서?
네, 그냥 밀면 됩니다.
아니
그 단테가
육구영, 육구영은 나가 있어.
예.
예.
그동안에 고마웠지.
육구영은 나가 있어.
영일영인데.
같이 보내죠 뭐.
예. 네.
팀인데. 예.
야.
끝날 것 같긴 한데 이거 가보자.
어, 끝내면 더 우리 요청 없어?
어, mid 가보자. 우리 mid 갈게. 끝날만해. mid 와줘. 끝나 끝나 끝나.
뭐 없는 거 체크 좀.
사태 노고. mid 오면 끝나요.
일단 mid, 일단 mid 형들. 근데 뭐다?
Nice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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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 노플이 아직. 아, 미친. 어, 잠깐만. 어, 다행이다.
야, 타워 타워.
어.
이때를 좀 타겨줄까?
상격, 아, 죽을 뻔.
진짜 뭔가 눈물겹게 볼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.
그러니까 칠 death인데 돌을 던지진 못하죠.
아, 그렇습니다.
예.
예.
그냥 티원이 너무 잘하고 있다.
들어와서
코르키, 코르키, 코르키 일단
파고들었어요. 예.
한번 없어.
그래도 코르키가 한번
근데 갈리오가 바로 가 아니었거든요.
그래도 제키는 잡고 간다.
카이사 카이사 카이사.
제키 와! 안 죽어요.
결국 또 돌파했습니다.
돌아버렸습니다. 네.
상대 머리 내밀고 있는데 그걸 돌파해버렸어요.
안쪽으로 저희가 제키라고 위로해주고 있었는데 거기에 팔 death를 안겨버리고.
와!
잠깐만요, 이거 똑같은데요. 육구엠, 육구엠은 나가 있어.
예.
예.
어, 육구엠 보긴 왔습니다만.
또 뭐야? 또 나타났어?
예. 육구엠 어떻게 봐줄까? 같이 보내줄까?
나가 있어.
아, 나가 있어, 나가 있어.
나가 있어.
아.
나가 있어.
나 지금 끊겨.
오케이.
끊겨 끊겨.
지금 보고 싶긴 한데.
사사 일단. 그럼.
나 각은 나 볼게 그러면. 나탱이야, 나탱이야.
나 천천히 봐줘. 없이 줘.
Bottom, bottom은 끝날 것 같아.
나 혹시 어.
한 배다 노플. 아, 끝나자.
끝내자. 아, 끝났다. 웹 있네.
어, 탱이다.
바로 걸게. 앞에서.
어, 나 스킬 삼 초.
어? 어? 나 선별 없었네.
바로 걸었어.
궁 있어?
가고요. 근데 한 줄만 쭉 뚫어서.
판테온도 여차하면 뛸 준비하는 것 같은데.
예, 어, 이걸요. 싹
Ready?
예.
Ready?
예. 네.
Ready?
가자!
숫자!
숨 참고 청두 다이브!
입성하라! 드레이븐 일로와!
바로 보내버렸습니다.
그래서 정말 과격한 다이브인데
네.
네, 그렇습니다.
됐어요. 그 과정에서 사이온 판테온 안 죽었고요.
성공한 다이브입니다.
안 죽었어요.
오, 그렇군요.
티원 압도적인 경기력!
와, 그렇습니다. 월드 최초 팔 회 결승 진출. 네, 넥서스도 거의 얼마 안 남았죠. three-peat 도전 이어갑니다.
체제
체제.
떨어졌습니다.
응각 도와줄게.
오케이 오케이.
오른.
아래 봐봐 그냥.
오케이.
타워 치면서 봐봐. 두 분 봤어 나 일단. 두 분 돼.
되면 앞으로.
두 분 잡았어. 로, 어.
야,
나 괜찮아 나 괜찮아.
나 괜찮고. 솔라리드 솔라리드.
돼?
어? 되는데?
되, 되냐고.
되지. 네.
안, 안 돼.
미드 라인. 아, 라클 해줘야 돼. 어, 타워 치면 끝났어. 나이스.
알겠어.
나이스.